제가 이십 대 전도사 때 어떤 형제님이 구원받겠다고 해가지고 구령 상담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을 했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얼마 있다가 설교가 끝나고 또 초청 시간에 이 형제님이 또 손을 들고 구원을 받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이 또 구령 상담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부족했나 보다 싶었죠. 그렇게 또 영접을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있다가 이분이 또 구원받겠다고 초청 시간에, 구령 초청 시간에 또 상담을 한 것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이분을 구령 상담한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구령 상담을 할 수 있는 베테랑급 성도님들이라면 모두 이 형제님을 상담을 한 것이었습니다. 왜 그럴까를 고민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전도사 때니까 제가 부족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여러 책들을 보고 다른 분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던 기억도 납니다. 결론은 뭐냐면 이분은 하나님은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자신을 용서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용서 안 받은 것 같고 또 조금 지나면 용서 안 받은 것 같고 했던 것이었죠. 어떤 분들은 자신을 용서하는 것에 걸려 있습니다. 결국은 자신이 하나님의 용서의 기준보다 더 높은 기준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셨다고 하는데 자신이 자신을 용서 못한다는 것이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사람들은 자신이 지은 죄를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누군가에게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 짓이 용납이 안 되기 때문에 아직도 고민과 좌절 가운데 계신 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면서도 자신을 용서치 못하는 태도를 고수하는 것은 교만하기 때문이 아니라 아마도 연약하기 때문인지도 모르겠다 생각이 듭니다. 성경에서 용서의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두 제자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유다와 베드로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거절했고 부인한 제자입니다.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넘긴 제자입니다. 배신자이죠. 그런데 사실 베드로도 예수님께서 붙잡혀 있는 가운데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극구 부인한 제자입니다. 두 사람은 그런 자신의 죄악과 잘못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유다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넘긴 다음 수치심과 죄책감에 시달렸던 것 같습니다. 유다는 자신의 그런 모습을 견딜 수 없던지 돈을 돌려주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여 생을 끝내버리고 말았습니다.
베드로도 사실 예수님을 극구 모른다고 부인했던 제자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을 모른다고 저주까지 하면서 부인하였을 때 닭이 울었습니다. 예수님의 눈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셨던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구 절부터 육십이 절까지 보면은 한 시간쯤 지난 뒤 다른 사람이 확신 있게 단언하여 이르되 진실로 이자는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그는 갈릴리 사람이니라 하매 베드로가 이르되 무슨 말을 하는지 못하노라 하였는데 그가 아직 말하고 있을 때 즉시 수탉이 울더라. 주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바라보시니 베드로가 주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수탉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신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고 나가서 비통하게 우니라 라고 했습니다. 유다는 수치심과 죄책감의 극단적인 선택으로 자신의 생을 달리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자신의 죄로 인해 고통을 느꼈습니다. 유다처럼 홀로 고립되어 그냥 죄책감과 수치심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 여섯 제자들과 함께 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베드로를 통하여 자기 용서에 대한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삶에서 배울 수 있는 자기 용서의 원리. 첫 번째 원리, 고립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유다와 베드로의 다른 점입니다. 유다는 홀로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이 땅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다만 예수님을 거부하면, 거절하면 그것은 아무리 우리 예수님께서 용서를 하셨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용서가 안 이루어진 것입니다. 유다는 고립되어 홀로 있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을 때, 자기를 용서 못하고 좌절하고 낙심해 있을 때 절대 고립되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십시오. 베드로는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그들과 함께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일대일 대화를 통해 예수님의 도움으로 자신을 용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자기 죄책감에서 벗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하셨던 질문, 이것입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렇게 세 번을 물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자기 용서의 두 번째 원리가 들어 있습니다. 두 번째 원리는 뭐냐면 우리 자신을 사랑받는 자리, 또한 사랑받는 경험을 누릴 수 있는 자리에 두라는 것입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연거푸 세 번씩이나 나를 더 사랑하느냐고 물으신 것은 베드로에게 주님을 부인한 죄책감과 수치심을 드러나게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그런 죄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향한 그의 크나큰 사랑과 주님께 받은 위대한 사랑이 내면에 있음을 드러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용서를 하려면 바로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 자신을 스스로 사랑받는 자리, 사랑받는 경험을 누릴 수 있는 자리에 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랑하느냐고, 나를 더 사랑하느냐고 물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 내면에 아직도 자리 잡고 있는 주님을 향한 사랑을 드러나게 입으로 고백하게 하신 것입니다. 자기를 용서할 수 있는 원리는 고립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자신의 미래에 대한 비전을 갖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용서의 경험을 갖게 하셨을 뿐 아니라 그에게 위대한 사명과 비전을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는 말씀을 세 번이나 듣게 됩니다. 그는 주님의 사랑을 다시 경험했고 예수님께서 직접 명하신 위대한 비전으로 미래에 대한 확고한 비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 또 세 번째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뭔가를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바쁘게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용서하는 원리가 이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는 사도행전 이 장에서 오순절날에 성령 충만을 받고 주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담대하게 설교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서 베드로는 고넬료와 대화함으로써 최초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신약성경 이십칠 권 중 두 권의 책, 베드로 전서와 후서를 기록하는 기자가 되었습니다. 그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그의 세 번째 원리, 자신을 용서하는 원리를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성령을 통해 진리에 순종함으로 너희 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 없이 형제들을 사랑할 수 있게 되었으니 순수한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베드로는 그렇게 하여 주님이 기대했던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실패를 직시하고 스스로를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자신을 용서해야 할 때 우리는 용서받은 사실과 용서받은 느낌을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용서받았다는 사실은 지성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지만 우리 생각 속에서는 자신의 행동이 너무나 잘못되었기에 용서받았다는 느낌을 가질 자격을 획득해야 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을 자격을 획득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용서받을 수 있는 자격을 획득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 그대로 받으면 됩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용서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죄책감은 학습된 감정입니다. 우리 자신을 용서하는 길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의 원리와 같습니다. 우리는 그 용서에 대한 적절한 책임을 자신에게 돌려야 합니다. 우리는 그 책임을 인정하고 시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애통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의 어리석은 행동에 대해서 분노와 슬픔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주변의 좋은 친구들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적절한 애통의 시간을 가졌다면 이제는 실제로 용서하는 단계를 밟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베드로의 자기 용서의 회복 과정을 생각하면서 자신에게 용서의 편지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혔다면 정직하게 책임을 지고 용서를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깊은 곳에 있는 주님을 향한 사랑을 확인하기를 원하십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자신을 용서하는 길을 선택하십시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스스로 고립되어 홀로 있지 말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십시오. 우리 자신을 사랑받는 자리, 사랑할 수 있는 자리에 두는 것입니다. 뭔가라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바쁘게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사도 바울처럼 용서받은 자의 경험으로 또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돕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